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 고려도검의 문희완 이사라고 합니다. Good evening. I am Korea Sword Company Sales Director Moon Hiwan, Hiwan Moon. And also 저는 또한 그 발도도 한국 지부를 맡은 사람이기도 합니다. I'm also charge of 발도 Korea Branch 발도도 Federation. 발도도 협회는 일본 도쿄에 있습니다. 발도도 Federation headquarters is in Tokyo. 나는 또 우리 검을 산 사람들한테 iaido를 가르치기도 합니다. Teach to the people who bought our sword. 오늘 나는 여러분한테 우리 고려도검의 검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Today I would like to introduce to you Korea Sword Company sword. 한국의 칼은 굉장히 성능이 좋습니다. Your sword quality is very good. Your sword, traditional Japanese made wood add Korea add wood modern skill is 이제 현대적 방법은 옛날 일본과 한국의 전통 방법에 플러스 modern skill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는 공주대학교, 국립공주대학교 금속공학과 산학협력해서 금속을 연구하고 또 만들었습니다. We are used Japanese or Korea traditional technology add modern skill. Modern skill is metal engineering, Department of Metal Engineering at 공주 University 대학교와 cooperation 협력했습니다. 자, 제 영어 실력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그냥 한국말로 하겠습니다. English speaking is not good, so I have to Korean language instead. 대신에 I put in the translation on the screen. 영상에 해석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청룡에 대비해서 만든 청룡 저바입니다. 자, 청룡 후치, 청룡 카시라 and 실크는 일본산입니다. 굉장히 소프트하고죠.
자, 이것은 10 time folding 하고요. 열 처리가 잘 돼서 밸런스도 굉장히 좋고요. 또 이게 비슷하다고 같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디테일하고요. 자, 이게 얼마나 잘 베어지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잘 나가죠. 지금 얼어붙었는데도 그냥 대면 나갑니다. 이것이 코리아 청룡 Blue Dragon Sword katana의 실력입니다. 이건 뭐 굉장히 technical 하지도 않죠. 왜냐하면 제가 I've been Parkinson 걸렸습니다. 3 years ago I've been Parkinson for 3 years. 3년 됐습니다. 그래서 파킨슨 이렇게 몸이 굳어지는 거죠. 그리고 약을 먹습니다. Lot of medicine, lot of medicine. After dizzy dizzy, 어질어질합니다. 근데도 이렇게 잘 되어졌죠. 굉장히 아티스트, 미술적인 검이고요. 아름다워, beautiful. Quality is very good. Different another country. 다릅니다. 수준은 거의 same Japanese sword katana죠. Very light for me, 가볍습니다. 소리도 한 손으로 들 정도로 가볍고요. 여기서 여기는 blade length is I guess 73 to 75, 73에서 75고요. 그 다음에 핸들 저가 length is 27 or 26. 요거대로 you need 26, okay. You need 27, okay. 중량은 weight is 1130 g이죠. 가볍습니다. Very light for me. 자, 여기가 공간이 좁으니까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약간 이제 세게 하면 이렇게 부딪힐까봐, 천장도 걸고 먹을까봐. 저는 이제 테스트니까 한번 다시 조심스럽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보다 한번 이제 두 배로 굵은 건데요. 여기는 수평베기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자, 좋습니다. 아, 이 수평베기는 좀 위험할 것 같네요. 그냥 그 안전한 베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신 없네요. 아, 역시 안 되네요. 굉장히 메고 담그기도 힘든데 이렇게 해서 허무하게 날려버리면 안 되죠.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됐죠. 아주 검의 성능은 최상입니다. 옛날에는 한국의 과학기술, 금속공학의 과학기술들이 뭐 미국이나 일본에 비해 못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우리 한국의 이런 금속과학기술이 굉장히 수준급입니다. 뭐 우리의 국방과학기술이 이미 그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죠. 저희 고려도검은 공주대학교 금속공학과 교수이신 분을 이제 연구실로 모셔왔고 산학협력으로 사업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금속이 덕분에 많이 좋아졌고요. 이런 금속 저런 금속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강하고도 부드럽고 충격 흡수력이 뛰어난 그런 검. 자, 여기서 또 완전히 전문적으로 배기용일 뿐만 아니라 미술 도금을 원하시면 가져와서 철을 만드는 제철 기술만 있는 게 아니라 재련 기술이 있습니다.
철을 충분히.
우리가 그 재련기가 있어요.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철에서 재련을 해서 쇠를 뽑아내는 것은 이제 그런, 일본에서는 옥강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그런 기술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이제 공주대학교 산학협력 사업을 하면서 그렇게 했죠. 그래서 그런 스틸로 만들었는데 F입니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자, 이런 이제 일본의 전통 도금 기술과 한국의 전통 기술 플러스 모든 technology skill, 현대 과학 기술들이 합쳐져서 한국의 도금이 탄생했습니다. 우리 만드는 sword maker는 문중기 도공인데요. 저는 일본의 마츠바 이치로, 유명한 famous sword maker 마츠바 이치로의 student 학생입니다. 그래서 배워왔죠. 유학 가서 4년 동안 배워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 제작 기술을 플러스 한국의 전통 기술 플러스 한국의 현대적인 공학 기술, 공업 기술 플러스 해서 이런 한국의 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검 많이 애용해 주세요.